빙구 앞에 노래는 누가 시킨 건가요? 그거 듣고 제 키보드가 뻗은 건데 유후.
야, 자기 키보드 오래된 거를 제 노래 탓하지 마세요, 진짜. 너네 진짜 완전 어이없다, 어?
나
기자회견 차려주세요.
자, 아까 저 키보드 박살나신 분, 뭐야, 배그하면서 해르시님 손가락 관절염 때문에 키보드 바꾸신대요. 그 쓰던 키보드 달라고 하세요. 아마 주실 거야.
어?
해르시님은 노래도 부르고 착하신 분이니까 그냥 줄 거야, 아마. 자, 여러분들 어때요?
어.
자, 여러분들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.
그래서 나도 이거를 나눔을, 아니야, 나눔하는 거 에바잖아. 내가 이거 <laughs> 손가락 아파서 바꾸는 건데 손가락 아픈 거 남 주면은 그 사람은 손가락이 안 아플까? 그거보다는 그냥 더러울 것 같은데. 아니야, 안 더러워. 이거 하얀색인데 때 하나도 안 탔어. 내가 맨날 맨날 닦아줘서.
해짱 진짜.
자, 여러분 7만원 나왔습니다. 7만원 나왔습니다. 더 없으십니까? 7만원 나왔습니다. 자, 조금 있으면 경매 마감합니다. 자, 해르시 손때 묻은 키보드.
아니,
자, 지금부터 경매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8만원, 8만원.
미쳤나봐 진짜. 야, 안 팔아요. 님들한테 안 팔아요. 아니 진짜. <laughs> 자기들끼리 경매하고 있네. 안 판다니까 안 팔아. 야, 내가 쓰레기냐, 어? 아, 님들 레알로다가 사지도 않을 거면서 거짓말하지 마요, 진짜. 저 기대해요, 괜히. 아, 200만이 왜 나와, 진짜. <laughs> 200만으로 적금이나 드세요, 이 사람들아.
해르시, 야, 지금이야. 지금 빨리 채팅창에 낙찰이라고 두 글자만 써. 그러면 돈 버는 거야. 야, 돈 벌기 쉽잖아. 그지?
야, 나와라. 나와라, 친구야. 230만 나오세요. 네. 댓글 다세요. 어디 갔어? 울지마, 울지마. 야, 사위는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. 나와. 친구, 너 잘못 건드렸어. 어? 보여? <laughs> 너 잘못 건드렸어, 지금. 너. <laughs> <laughs> 범인은 이 안에 있어! 지수! 김지수, 넌 내 거야! 230만을 당장 갖고 와! 그렇지 않으면 너희 집으로 내가 깜장 옷을 입고 너희 집으로 찾아가겠어. 온몸을 검정색으로 도배한 다음에 너희 집으로 찾아가겠어.
잘못.
100, 1000만, 10만, 100만? 치킨이 한 마리 콜라까지 합해서 한 18,000원이라고 칠까? 콜라 합하면 요새 2만원이다. 치킨이 115마리? 여러분? 여러분 보이십니까? 치킨이 무려 115마리? 야, 지수야 고맙다. 내가 115마리 치킨이면은 한 달에 한 4번, 일주일에 한 번 먹는다 칠게요. 28달을 먹을 수 있어. 그러면은 거의 이게 거의 2년 반의 값어치의 치킨을, 야, 고맙다. 2년 반 동안 제가 치킨값 걱정 없이 살 수 있겠네요. 지수야 고맙다. 감사합니다. 아리가또네. 고마워요. 여튼 그래서 오늘 여러분 저는 2년 반치 치킨값을 오늘 얻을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은 방송이었고요. 네, 오뱅알 오늘 방송 굉장히 알찼네요. 230만원 벌었으니까 저는 이만 네, 뱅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해르시님.
여태.